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물구나무 서기 변형 동작을 배우시겠습니다. 이 물구나무 서기 때문에 요가의 특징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지껏 따라하신 동작들도 역시 그렇지만은 물구나무 서기도 일부러 마음을 내지 않고서는 절대 할 수 없는 동작입니다. 이런 동작이 왜 건강법에 채용이 됐는가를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평소에 일상에 얻었던 스트레스는 반대의 동작을 통해서 풀 수 있다는 그런 논리에 입각해서 만들어진 동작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점을 이해하시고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물구나무 서기는 우리가 평소에 자세와 정반대의 동작이기 때문에 피가 역류하는 현상을 겪게 됩니다. 갑자기 이 동작을 하게 되면은 뇌에 피가 쏠리면서 좋지 않은 일도 겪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순서에 입각해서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다리만 먼저 높이 뻗습니다. 자, 팔을 만세합니다. 일단 발과 아래쪽에 모였던 피를 몸통과 머리로 보내는 자세입니다. 자, 손을 엉덩이 옆에 대고 발의 반동을 이용해서 머리 뒤로 넘깁니다.
이때에 자세가 약간 어려운 분은 두 손을 등 뒤에 짚고 몸통을 고정시키는 그런 방법이 있고, 양손을 깍지를 껴서 바닥을 버팅겨서 몸통을 바로 세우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동작이 수월을 하시지 않은 분은 당연히 등을 받쳐야 되겠지만은 동작이 부드러워지신 분들은 깍지를 켜서 뒤로 버팅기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십시오. 자, 양손으로 등 뒤를 받쳐주고 두 다리를 높이 뻗습니다. 이때에 등 뒤에 짚는 손은 엄지손가락이 옆구리 쪽으로 향하게, 나머지 네 손가락이 등 뒤에서 척추 부위에서 마주치게 손을 짚으셔야 됩니다. 어제 배우신 동작은 목의 앞부분을 강하게 늘려주면서 갑상선 부위를 자극을 했다면, 지금 이 동작은 강하게 머리를 숙여서 턱으로 목 부위를 강하게 압박을 해서 같은 효과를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변형 물구나무 동작을 마칠 때에는 역순으로 풉니다. 발을 다시 머리 뒤로 내립니다. 아직까지 등허리는 곧추 세운 채입니다. 머리로 몰렸던 피가 일단 일부분 발로 돌아올 여유를 주는 것입니다. 자, 등허리를 바닥에 대고 팔은 만세, 아직까지 다리는 높이 든 상태입니다. 자, 살며시 다리를 내리면서 머리를 들고 복부에 강한 자극이 발생하도록 합니다. 이와 같은 자세로 복근이 단련이 되면 처졌던 아랫배가 안으로 착 붙는 그런 미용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자, 살며시 발을 대고 쉽니다. 자, 다시 한번 연속 동작으로 해보시겠습니다. 자, 두 다리를 높이 들어서 일단 발의 피를 몸통으로 내려가게 합니다. 자, 팔은 만세.
자, 발을 굴려서 머리 뒤로 넘깁니다. 아직까지도 일부분의 피가 발에 남아있도록 하는 자세입니다. 자, 등허리를 두 손으로 받치고 두 다리를 높이 들어 올립니다. 세간에는 발을 마사지를 한다든가 혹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발에 모여있던 피를 돌려주는 건강법이 여러 가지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이 동작의 기능도 마찬가지 효과를 얻고자 해서 하는 것입니다. 자, 발을 머리 뒤로 내립니다. 이때에도 손을 뒤로 뻗는 방법이 있고 팔을 머리 쪽으로 쭉 뻗는 방법도 있습니다. 동작이 원숙해지면은 이 동작도 가능합니다. 자, 등허리를 바닥에 붙이고 아직까지는 다리를 높이 든 채입니다. 숨을 고르다가 자, 발을 살며시 내리면서 복부 근육에 강한 긴장감이 발생하도록 합니다. 머리까지 들지요. 자, 살며시 내리면서 오늘 배우신 변형 물구나무 서기 동작을 다시 정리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